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마서 7장에 대한 한 설교문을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. 이게 선을 행하고는 싶은데 자꾸 악을 행하는 내 모습? 이런 인간의 내적 갈등과 율법의 역할에 대한 이야기예요.
네, 그렇죠. 우리가 어떤 규칙이나 이상을 알면서도 왜 그대로 살기가 이렇게 어려운가. 그 근본적인 긴장 상태를 이 설교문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
이 설교문은 먼저 왜 우리는 옳은 걸 알면서도 그대로 살기 어려울까? 이 질문부터 던지는데요. 율법이 왜 유용한지 거기서 시작해서 근데 왜 그것만으로는 또 충분하지 않은지 그 역설적인 면을 파헤치고 있어요. 그리고 결국에는 어떤 절규와 희망에 대해 이야기합니다. 한번 그 논지를 따라가 보죠.
네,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. 이상과 현실 사이의 그 긴장감이요. 특히 이제 율법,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준이 주어졌을 때 우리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걸 좀 흥미롭게 조명하죠.
네, 먼저 설교문에서 짚는 율법의 긍정적인 측면부터 볼까요? 죄가 뭔지 알려주는 기준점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.
맞아요.
마치 어두운 방에 불을 탁 켜서 아, 여기가 이렇게 어지러웠구나 하고 보게 되는 것처럼요. 탐내지 말라는 계명을 통해 아, 내 안에 이런 욕심이 있구나 이걸 깨닫게 된다는 거죠.
그렇죠. 내 상태를 진단할 기준을 딱 제공하니까 그 점에서는 율법이 분명 유익하죠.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진단 이후예요. 이 설교문이 바로 거기를 깊이 파고드는데 율법이 뭐가 문제인지는 알려줘요. 하지만 어떻게 해결할지, 다시 말해 그 기준대로 살 힘까지 주지는 못한다는 거예요.
아, 바로 그 지점. 네. 거기서 설교문은 율법만으로 부족한 이유를 세 가지로 제시하는데 이게 정말 흥미롭습니다. 첫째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옳은 걸 알지만 행할 능력이 없다는 것.
음. 네네.
로마서 7장의 그 유명한 구절 있잖아요. 원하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악을 행하는도다. 딱 이거죠.
그렇죠.
뭐랄까 밤늦게 야식 먹으면 안 되는 거 뻔히 알면서도 그냥 습관처럼 손이 가는 우리 모습 좀 비슷하게 들리기도 하고요.
네, 그 아는 것과 사는 것의 괴리, 그게 좌절감을 낳는 거죠.
맞아요.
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더 역설적이에요. 율법이 오히려 숨어있던 죄를 자극한다는 겁니다.
아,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어지는 거요?
네, 바로 그거죠. 금지된 것에 더 끌리는 심리, 다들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.
아, 네.
설교 금지될수록 더 끌리는 그런 인간 본성을 지적하는 거죠.
맞아요. 심지어는 그 율법을 잘 지키려는 노력 자체가 또 다른 문제를 낳을 수도 있다, 이렇게 지적해요.
어떤 거죠?
예를 들어 율법 준수라는 그 선한 행위가 교만이라는 또 다른 죄로 이어질 수 있다는 통찰인 거죠.
신앙생활. 와, 그 지적도 상당히 날카롭네요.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율법이 죄를 어설프게 덮어주는 게 아니라 그 실체를 아주 명확하게 그리고 심각하게 드러낸다는 겁니다.
드러낸다? 폭로한다는 건가요?
네, 그렇죠. 죄의 본성을 그냥 완전히 까발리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.
이 설교문에서는 가장 극명한 예로 역설적이게도 율법을 가장 잘 안다고 자부했던 사람들에 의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사건을 들어요.
아, 그게 예시가 되는군요.
네, 율법 자체가 죄를 막지 못했을 뿐 아니라 오히려 인간의 죄성이 율법을 이용해서 최악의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는 걸 보여준다는 해석이죠.
와, 그렇군요. 이 모든 한계들을 이렇게 총합해 보면 인간은 결국 깊은 무력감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결론으로 가게 되네요.
맞습니다.
설교문에서 인용하는 그 절규 있잖아요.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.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. 이게 바로 그런 상태를 대변하는 것 같아요.
네, 정확해요. 그 절규가 바로 율법 아래에서 인간이 도달하는 막다른 골목인 거죠. 처절한 자기 인식의 순간이에요. 아, 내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구나 하는 깨달음.
정말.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서도 울리는 소리처럼 들려요.
그렇죠. 하지만 이 설교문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. 이 절망적인 자기 인식이 끝이 아니라고 강조합니다. 오히려 여기서부터 중요한 전환이 시작된다고 말하죠.
전환이요. 그럼 이 절망의 끝이 아니라면 무엇을 향한 전환이라는 걸까요?
바로 자신의 한계를 처절하게 인정하고 외부의 도움, 그러니까 율법 너머의 구원자를 바라보게 되는 그 전환입니다. 이 설교문의 핵심 메시지는 결국 율법의 역할을 통해서 자신의 그 비참함, 무력함을 깨달을 때 비로소 아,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도움이 정말 절실히 필요하구나, 이걸 알게 된다는 거예요.
아, 단순히 규칙을 지키는 걸 넘어서는 거군요.
네, 근본적인 내적 변화와 구원의 필요성으로 시선이 옮겨가는 거죠. 율법은 거기까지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.
당신을 위한 최종 정리. 이 설교문을 통해서 우리는 이런 걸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. 진정한 영적 자유는 율법이라는 규칙을 완벽하게 지키려는 내 노력만으로는 얻을 수 없다. 오히려 나의 연약함을 깊이 인식하고 다른 곳, 즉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 속에서 찾아야 한다는 메시지죠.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. 이 설교문의 내용처럼 여러분의 삶 속에서 아, 이게 옳다고 아는데, 와, 근데 실제로는 이렇게 행하고 있네. 이 사이의 긴장을 가장 크게 느끼는 지점은 어디인가요? 그리고 그 경험이 여러분에게 정말로 필요한 도움이나 해결책의 본질에 대해 혹시 무엇을 말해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